그런 상성이 있구나. 우리가 이제 퍽을 안 찍어갖고 퍽 찍으면 이제 어, 뭐가 약점이고 이런 거 배치 열면은 보인다고 했는데, 그죠? 빼옴. 아, 요런 식으로. 아, 요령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거였구만. 좋았어. 상성에 맞게 공격을 해야겠어. 그리슬의 단말기. 캐러밴. 캐러밴 하나를 더 접수했다. 존나 좋구먼. 이번 달에만 벌써 세 번째라니. 그것도 모자라서 프레디가 또 다른 캐러밴이 이곳으로 온다는 소식을 전했다. 경호가 몇 있지만 대부분은 민간인이라고 한다. 겁, 점쟁이처럼 차려입은 노인네랑 카우보이 모자를 쓴 웬 미친놈도 있단다. 캐러밴을 접수하게 된 사람 좀 보내달라고 자레드에게 말해야겠다. 저 모자는 내 거라고 신발. 캐러밴 습격하는 건가? 데이터베이스 네트워크 연결 안됨. 허가받은 인원의 하나입니다. 연결 중. 연결 실패겠죠? 저걸 빨리 저것도 연결해야지. 아, 나 체력 없구나. 체력은 뭐 먹어놓으면 사라지고 <laughs> 먹어놓으면 사라지고 아주 그냥 나비 같아. 주의. 오케이. 그러면은 인간들을 저격할 때 쓸 점 삼공팔 그것, 그게 조금 총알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아까 소총, 총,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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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사정거리 백삼십일, 피해 삼십사, 요건 좋은데 삼공팔 구경 총알이 많지가 않아요. 아, 요게 진짜 아쉽다. 삼공팔 구경, 아, 삼팔 구경밖에 없으니까 짧은 파이프 소총. 요게 삼팔 구경을 쓰는 소총이구나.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라드어웨이가 방사능 감소시키는 거. 네, 그거는 알고 있어요. 감사해요. 아직 제 방사능 좀 있어도 어, 이거 재밌네. <laughs> 우리 댕댕이도 재밌어? 어. 자, 가자. 소총 플레이 가야겠다. 헤드샷. 잠금 해제. 어, 초보자 할 수 있어. 머리핀 아홉 개 남음. A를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돌리고. 아, 스카이림식이구나. 그죠?
아우, 그래픽은 훨씬 깔끔하네. 아, 금도금 라이터 좋아 보이고, 원더글루 개 좋아 보이고, 페인트붓 모르겠고, 무게도 좀 지켜야 되니까 버려. 바라바밤 밤 빠밤. 과연 이 공장 안에는 어떤 비밀이? 여기서 하는 거 맞죠? 근데 우리 퀘스트 <laughs> 엉뚱한 데서 지금 시간 쓰는 거 아니겠지? 콜베가 조립 공장의 데이, 레이더를 섬멸하세요. 오케이. 섬멸하러 왔다. 저기도 문이 하나가 있고 여기도 문이 하나가 있는데 순서대로 가는 건가? 여기가 더 높고 저기가 더 낮으니까 저기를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장치들은 뭐지? 작동할 수 있는 건가? 여긴 숨겨진 길인가? 여기로 돌아 들어가서 병뚜껑, 삼팔구경탄, 국수! 파이프 기관권총 무거울 것 같아. 방독면, 아, 됐어, 됐어. 파이프 기관권총 좋긴 한데 지금은 무거우니까 패스하고. 국수가 있어요. 은신 들어가자. 뭔가 찌직거리는 소리가 났고, 어떤 공간이지? 어? 방사능 수치가 올라갔고, 이, 이거는 뭐예요? 이거 쓸 수 없나? 비비.
What the hell was that?
어? 경보기가 울렸나?
Shh. You hear that?
소리 들려? 경보기가 있어요?
I swear I must be going crazy.
요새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것 같아. 사이코, 강력한 테이프, 퓨즈. 경보기가 어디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걸 제가 자꾸 울리는 것 같은데.
Bullshit. Come out and fight!
나와서 싸워. 왼쪽에서 들리거든요.
Whoa, whoa, shut the fuck up a second. I hear something.
분명히 내가 경보기를 울리는 것 같긴 한데 어딨지?
전화기 가져가기 필요 없겠지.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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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Everything's starting to sound like footsteps these days.
단말기 망가졌고 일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가기 전에 일로도 한번 가보자. 라드엑스 먹고. 어? 방사능 조심조심. 잠금 해제 초보자. 오케이, 됐다.
Nice.
나이스. 삼팔구경 탄. 아, 사오구경 탄. 어, 다른 탄이다. 저기 뭐, 그 매그넘 같은 거 쏘는 건가 이제? 폴아웃 사 갓겜 명작겜 하시네. 안녕하십니까 모험자요. 반갑습니다. 지금 전 처음이에요. 다른 분들 방송도 본 적 없어요. 완전 청정수예요. 일부러 안 봤어요.
That's it.
갓겜이기 때문에. That's it. 화염병, 라드어웨이, 가위는 됐고 조심조심 들어가 봅니다. 더 내려가는 길이 있고. 와, 맵 되게 크다. 올라가는 것도 있고 내려가는 것도 있고 다 탐험해보게 만드네. 가자. 어어, 주의 주의 주의.
You're mine now, rookie.
넌 내 거다 이 풋내기야. 아, 들켜. 아, 들켰네. 자, 어디야? 어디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 아유, 가만히 있어. 어려워. 땡땡아, 구해줄게. Q로 바로 어 머리만 쏴도 될 것 같은데. 몸통, 몸통. 그 다음에 승인이 이. 뺨. Q로 바로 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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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을 승인. 빼옴, 빼옴. 나이스. 댕댕이가 물어뜯고. 저기 한 놈 더 있어요. 어, 아, 포탑 있다, 포탑 있다. 아, 저 포탑. 저 레이저로 쏘면 된다고 했죠? 댕댕아 비켜봐.
이 친구부터 먼저. 이 친, 이 친구부터 먼저. 오케이. 처리하고 레이저로 바꿔야겠다. 단축키를 바꿔야겠어요. 어, 이게 요 소총 좋네. 방금 쓰고 있는 거. 짧은 파이프 소총인데 요거를 즐겨찾기에 오 번에 넣고 sawed-off shotgun보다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 사 번으로 간다. 좋아. 풀 충전한 레이저 총으로 댕댕이의 희생을 방패 삼아. 와, 한 번에 저만큼 나는구나. 아, 와. 아, 이런 상성재미 있었는데. 아, 요걸 여태까지 모르고. 아, 감사합니다. 좋았어. 아, 또 죽겠다. <laughs> 뭐 한 번만 싸우면 그냥 심장이 두근두근. 사랑해. 음흠. 저기 엑싯이 있고 군용급 회로기판 삼팔구공 탄. 나머지는 가져가지 말자. 무거우니까. 음. 냉장고 안에 해골이, 에나멜통, 연료통 등등등. 이거 저기 수색하려고 바닥만 보고 걷게 되네요. 하나 먹자. 어, 고기 구워놓은 게 없네. 아, 바싹 구운 다람쥐 고기 조각. 요걸 먹자. 어어, 굴, 굴, 굴. 굴이다, 굴. 어우, 댕댕이가 물어 뜯어버리고. 어우, 굴들이 기어나와. 어우. 어, 또, 또, 또 뭐야. 또 뭐. 또 콩소리 뭐. 이리로 가라는 것 같지만 이리로 가야겠어요.
응? 여기가 들어온 건가 우리가? <laughs> 일로 이렇게 들어온 느낌이었는데. 맞아, 일로 들어왔어. 그럼 절로 가야 돼. 어, 큰일 날 뻔. <laughs> 영원히 헤맬 뻔. 조명, 저 손전등 켜고 끄는 그 키도 좀 볼게요. 손전등 어딨지? 빠른 지도, 빠른 라디오, 항상 달리기, toggle, 밀치기, 파워 어택, 수류탄, 조준막기. 어? 손전등은 키가 없나? 어? 손전등, 어, 이게 뭐지? 잠깐만, 딴 거 막 눌러볼까요? 탭 길게 누르면요. 아, 아, 이렇게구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강력 테이프. 대걸레. 아, 일로 이어지는구나. 지하로 갔었으면. 아, 오케이. 이렇게 오는 길이었고, 그 다음에 일로도 한번 이제 가봐야 돼요. 댄디보이 애플. 짐이 너무 많아 달릴 수가 없습니다. 뭐 하나 먹어야지. 댄디보이 애플 먹는 거 아닌가? 애플이면은 음, 좋아 좋아. 이제 올라가자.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고. 좋아. 적들이 있는지 없는지. 아, 엘리베이터 타면 이렇게 바로 오고. 음. 기계공장. 어? 누구 있다. 레이더 있다. 아, 조준자가 엉망이야. 레이더가 맞겠죠? 여기서 저렇게 다니는 걸 보면은 엉망이야, 엉망이야. 그냥 쏴. 어디를. 아, 저 나사가 아니라 딴 데구나. 아, 나 잠깐. 가늠쇠를 잘못 보고 있었어요. 아, 저 뭉툭한 나사가 아니라 요 뾰족 삐 튀어나온 저걸 봐야 되는데. 아, 삽질했네. 저격으로 한 번에 갈 수 있었는데. 어우, 어우야.
어우, 다 불타고. 수류탄, 스팀팩. 또 무거워. 또 갈 수가 없어. 또 먹어 그러면. 아, 많이 무겁네. 아, 총을 그러면 또 쓸모없는 거 하나 버리겠습니다. 스위치블레이드 이런 것 무기도 잡철인데 버려 버려. 어, 그리고 저기 저거 머신 건 아닌가? 맞죠? 저거는 충전 두 방 한 걸로 빼옴. 기관총 포탑 한 번 더 충전해서 끝내고요. 오케이. 포탑 없앴고. 어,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저, 아, 포탑이 맞네. 어, 저 퀘스트 마커 자레드. 아, 저 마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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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늠자를 잘못 봐요. 자레드. 뭐야, 다 양아치. 자레드. 자레드 머리 터졌고. 와, 퀘스트 완료. <laughs> 한두 번 쏴본 게 아니다. 초짜, 야. 양, 아, 양, 양아치, 레이더. 그냥 레이더. 저기, 저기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왜 안 맞아? 자, 그리고 저기 포탑 하나. 포탑이 하나 더 있어요. 두 번 장전. 해서, 뿅. 한 번 장전. 뿅. 아. 아, 이렇게 할 줄 알면 이렇게, 아, 또 쉬운 거야. 아, 또. 헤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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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그러면 다 잡았나? 보스 잡은 것 같은데. 자레드라고. 어두우니까 불도 한번 켜보고 갑시다. 아, 방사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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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병뚜껑, 구경, 삼팔 구경탄, 화염병, 스팀팩. 무거우니까 스팀팩이랑 총알 위주로 가져가자. 이젠 없겠지. 아, 이젠 없겠지. 이제는 없겠지. 아하. 여기가 자동차 공장 이름이 뭐였죠? 콜베가 뭔가 그 저기 콜벳 그런 이름은 미국 차에서 많이 들었는데, 그거는 근데 자동차 회사 이름이 아니라 자동차 이름 아닌가요? 자동차 공장. 아무튼 콜베가였습니다. 아, 다 잡은 것 같아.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자동차 공장이었고, 이제 뭐가 남았냐면 loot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는 게 있을지 없을지. 이런 데는 없나? 없고. 어! 대걸레! 에, 에. 이런 건 뭐야? 간이식판, 보드카 병. 병은 필요 없어. Looting. 아까 잡은 애들 다 어디 갔지? 요 위에 있었죠? 이 looting 했나? 아, 했지. 절로 나가라고 하는데 저 윗공간은 못 가보나? 가보고 싶은데 뭔가. 아까 전 계단 버튼 계단 버튼이 있어요? 잉? 여긴 없고. 아, 저 위에 다리 버튼 있구나. 아, thank you. 여기 여기 이걸 누르면 징 가갖고 삼팔구경탄, 스팀팩, 타토 먹을 건데, 짧은 파이프 소총 등등등 됐고, 매드엑스, 멘타츠, 방사능 플러스 일, 스크류드라이버, 자판기, 야만전사 그로그낙. 읽으면 뭐 스킬 오를 것 같은데. Excellent. 맨손 공격 시 치명타 피해량 영구적으로 오 퍼센트 증가. 야만전사 그로그낙, 그로그낙 the Barbarian. 그리고 자레드 단말기, 낡은 서류철. 자레드는 어떤 녀석이었을까? 보자. 어, 일을 시작하다. 드디어 충격이 멈, 총격이 멈췄다. 잠잠해졌다는 건 로니와 그리슬이 구를 남김없이 쓸어버렸거나 혹은 누군가의 밥이 되었다는 얘기겠지. 하지만 렉싱턴은 이제 안전하니 다시 일에 착수할 수 있다. 무슨 일이지?
알 길이 없다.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 그 늙은 여자. 그녀는 그냥 제트를 들이키고 마약을 잔뜩 하고서는 환상에 환상을 이어서 잔뜩 쏟아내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그게 전부 현실이 되었어. 레이더가 우리 마을을 불태우고 부모님을 죽이고 아이들을 데려갔지. 나도 포함해서 말이야. 내 운명을 보았을 때 그녀의 눈에 떠오른 표정을 기억해. 꼬마야, 넌 괴물이 될 거란다. 전부 사실이었어. 내가 그런 능력, 그런 통찰력을 가질 수만 있다면 커먼웰스나 다른 갱들 모두 끝, 끝장을 내는 건데 말이야. 하지만 아무것도 소용이 없네. 아마도 약의 양을 더 늘려야 할지도. 한 통을 더 해봐야겠어. 아, 그 약쟁이 제트 빨고 제 미래를 보는 그 할머니, 그 할머니가 이미 다른 사람한테 영감을 많이 줬네. 자레드도 그 할머니한테 영감을 받고 자기도 뽕쟁이가 됐구나. 그런 능력을 얻으려고. 근데 실패. 실험체들. 마약이 아니었어. 마약은 그저 통찰력을 발동시키는 방아쇠일 뿐이야. 문제는 바로 나였어. 내 팔이 바늘꽂이 꼴이 되기 전에 깨달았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이제 새 단서가 생겼으니까 난 실험 대상이 필요해. <laughs> 그래서 마약발로 미래를 보는 건지 알고 본인도 겁나 뽕을 했는데, 마약을 했는데 마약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으면 뒤늦게 깨달았어. 본인은 이미 늦었어. 팔에 하도 주사를 맞아갖고 이제 마약에 쪄, 찌들었습니다. 이 친구는. 새로운 실험 대상이 필요하구나. 통찰력에 대한 새로운 실험 대상들. 아직까지는 성공이 없었지만 공짜로 약을 할 수 있다는 소문에 새로운 지원자가 몰려들고 있어. 사람들 수가 거의 우리가 렉싱턴을 쓸어버리기 전만큼 늘었지. 아, 또 마약을 이 힘든 시기에 배, 무료 배포하니까 다 몰려왔구나. 로니는 이게 시간 낭비라고 차라리 이곳의 방어를 강화하기 위해 시간을 써야 한다고 생각해. 하지만 로니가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지. 결정하는 건 바로 나야. 그리고 로니는 새 역할을 꽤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도 사이코를 한 방 더 놔주면 그녀가 환상을 보기 시작할지도 모르지. 아, 로니한테도 동료 같은데 로니한테도 이제 막 사이코라는 또 다른 마약 같은 걸 놓, 놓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녀가 여기 있다! 그리슬이 한 무리의 사람이 이쪽으로 오고 있다고 했다. 레이저 머스킷을 든 멍청한 놈 몇 채, 민간인이 셋, 그리고 점쟁이같이 차려입은 새하얀 할망구 하나. 아, 그 약쟁이 할망구가 심상치 않구나. 그녀야. 그녀임이 분명해. 그녀를 데려오라고 크리스를 보냈어. 그녀가 날 알아보긴 할까? 물론 그렇겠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 봤을 테니까. 미래를 이미 봤을 테니까. 탐조등 제어. 표준 탐조등 제어 옵션을 선택하세요. 비활성화. 어, 불 다 끄는 거야 이거는? 그런 거 같은데? 조명이 뭔가 꺼진 느낌. 시스템 진단. 연결됨. 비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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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입자 발견 없음.
포탑 제어. 아, 포탑도 다 끌 수 있구나. 아, 비활성화. 이미 다 비활성화 됐을 텐데. 박살났는데. 방어 시스템 안내. 조작은 훈련받은 전문가에게만 허용돼야 합니다. 아, 요거를 이제 막 도둑 플레이로 몰래 숨어서 들어와서 본인이 뭔가 레이더들을 다 쏘게 만들 수도 있고 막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베데스다 게임 특유의 자유도? 없음 말고 갑시다. 병뚜껑 삼팔구형 탄 좋아. 어, 그리고 좋은, 어, 레이더, 레이더 있다. 레이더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자레드, 자레드 여기, 저기, 반성 중이에요, 자레드. 자, 자레드! 얼굴을 보자. 음, 반성 중이구나.
Hey! Get a grip on yourself.
레이더가 한 명 있어. <laughs> 아직도 안 죽은 놈이. 오케이, 금고 열쇠 얻었고, 편안한 손잡이 파이프 권총. 아, 이렇게 얻을 것도 많은데, 저 레이더 한 마리 편안하게 잡고 갑시다. 어디 있었던 거야?
Huh?
어?
Get some, motherfucker!
아, 저기 있구나.
Keep your eyes open.
Get some, motherfucker.
Stealth.
짐이 너무 많아 달릴 수가 없다. 아, 댕댕이가 처리해주는 건가? 아유, 너무 무거워서 뛸 수가 없어요. 아, 이런 중요한 순간에. <laughs> 진짜. 어, 또 쓸모없는 거 하나 버리자. 아, 안되겠다. 이런 거 하나씩 버리고, 파이프 권총 이런 거 왜 이렇게 많아. 다 버려. 나중에 다, 다 버리고 비싼 거 위주로 다시 집어갑니다. 나갈 때. 너클 이런 거 다 버려. 다, 다 버려. 무기, <laughs> 무기 그냥 싹 다 버렸어. 가자, 가자, 가자. 댕댕아! 어디야, 어디야? 레이더. 레이더. 아, 좋아. 헤드샷. 이제 없겠지. 뭔가 권총도 써보고 레이저 총도 써보고 막 했지만 저 소총이 제일 맞는 것 같은데요, 저한테? 헤드샷이 데미지가 잘 들어가네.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의 편안한 손잡이 파이프 권총, 좀 비싸 보이는 거, 요거를 가지고 가고요. 어, 단말기도 사용했고, 낡은 서류철 필요 없는 것 같고, 요제 요대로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으니까요. 나가기 전에 좀 비싼 거 뭐 없나? 파이프 권총.